어, 제이십삼 회 하이원 서울가요대상 디지털 음원상 엑소 으르렁.
네, 엑소 본상에 이어서 이관왕을 차지합니다.
네, 늑대와 미녀, 으르렁, 그리고 십이월의 기적까지 발표하는 음원마다 차트를 올킬하며 음원 최강자로 우뚝 섰죠.
아, 역시 디지털 음원상을 받을 자격이 충분한 팀이네요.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멤버가 많아서 올라가는데 오래 걸려요.
네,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엑소의 수상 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어, 정말 방금 전에 서울가요대상에서 본상을 받았는데 이렇게 또 디지털 음원상이라는 큰 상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올 한 해 동안 저희 엑소가 저희 늑대와 미녀 으르렁으로 정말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았는데요. 어, 정말 감사드리고 많은 분들 중에서도 이분들, 저희 엑소 팬 여러분들, 전 세계 엑소 팬 여러분들, 정말 여러분들이 있기에 저희 엑소가 오늘 이 상을 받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있기에 저희 엑소가 항상 무대에 오르고 그리고 음악을 할 수 있고 그리고 네, 정말 이 자리에 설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여러분들 항상 저희 엑소가 여러분들을 여러분들을 위한, 여러분들에 대한 음악하는 엑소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엑소 사랑하자!
谢谢所有支持 E X O 的所有歌迷，因为有你们才有今天的 E X O，也很高兴拿到这样的奖项，谢谢大家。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제이십삼 회 서울.